병력일성으로 때려야지 게이지가 찬다고요? 야, 지금 채팅창에서도 지금 혼돈이 오고 있어. 지금 업데이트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채팅창에서도 지금 뭐가 맞다로 싸우고 있어. 야, 근데 이거는 좋다. 이동하면서 차징한 다음에 대시 거리가 너무 짧아요.
못 지나간다.
선생님 버프 좀 해주세요. 야, 대시 거리가 제이드보다 짧으면 어떡해. 이게 뭐야. 설마 에메랄드 칼 찍어도 대시 거리가 이러진 않을 거잖아. 에메랄드 칼 이렇게 대시하진 않을 거 아니야. 잠깐만, 철칼 사고 한번 가보자. 테키레키 이센.
아니야.
짧아요. 아, 철칼도 다르지 않아요. 이게 대시 거리가 똑같아요. 야, 뛰는 건 진짜 뭔가 있어 보여. 뛰는 건 진짜 뭐가 있어 보이는데 실상은 아니, 짧아요. 얘네가 정작 1월 1일 날 업데이트 안 했는데 새해에는 지금 업데이트를 했네요. 약간 그 오버워치 그런 거 있잖아. 새해 야수. 오, 뭐야. 야, 많이 룰 바뀌었네.
안녕하세요.
뭐가 되게 많이 바뀌었는데. 야, 설마 시즌. 아, 시즌 안 바뀌었어. 지금 로비만 바뀐 것 같습니다. 이건 또 뭐죠? 야, 업데이트 리스트 봐라. 뭐가 이렇게 많냐. 뭐 킬 이펙트 나왔고 emote 나왔고, 야, 신규 키트가 나왔는데 신규 키트에다가 신규 스킨까지 나왔어. 그러니까 이 키트는 나오자마자 스킨 하나를 받은 거야. 뭔가 새로운 아이템이랑 그 다음에 이번 주에 무료 키트, 프레이야 무료네. 뭐 여러가지 맵이 추가가 되었어요. 이거 전부 다 막 추가된 맵이야. 정식 명칭은 구정 업데이트고요. 그 구정물 할 때 구정 아니고, 이번에 새로 나온 키트가 요거지, 맞아. 요게 이제 999 로벅스. 신규 아이템 불꽃놀이 화살이라는 게 나왔대요. 저건 또 뭐냐 대체? 야, 이거는 못 참지. 자, New Year bundle 2022.
이제 제 겁니다.
그러면은 야, 기본 스킨 말고 스킨 바로 낄게요. 뭔 능력인지 모르겠지만은 초록색 칼이야. 겐지가 아닐까? 이제 마침 새해에 약간 그런 컨셉으로 겐지가 나온 게 아닐까? 라는 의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잠깐, 그 전에 번들로 주는 게 이거 말고 더 있거든요? 아, 나왔다. 킬 이펙트는 뭐다? 인성질이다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돼.
못 지나간다.
야, 잠깐, 어떻게 나가냐? 야, 나가지 못해. 잠깐만요. 여기 어디야? 잠깐만요, 선생님들. 사다리를, 친구야, 그거 못 나가.
나는 여기서 나가겠어.
야, 사다리를 누가 이따구로 만들어놨어? 게이지바가 있다? 얘도 약간 프레이야나 트레이드처럼 킬을 해야지 오르거나 뭐 그런 건가? 뭐 킬을 해야지 오르고 데미지 줘야지 오르고 그런 것 같은데? 그 와중에 이거, 예, 여러분들 이거 머리 큰 거 아니에요. 이거 얼굴은 요만한데 지금 모자가 이만한 거야. 이거 칼이 바뀌었습니다. 일방적인 나온 건 아닌 것 같아요. 잠깐만. 그럼 얘 바바리안처럼 칼 못 사냐?
응, 아니야.
맞다. 그 다음에 이거 폭죽활. 자, 갑바도 사고 활 사고 폭죽활이 무려 40개예요. 철. 상점에 뭐 있다고? 어?
이게 무슨
잠시만. 야, 이거 프레이야 거 아니냐? 선생님, 저 프레이야 아닌데요? 야, 왜 이거 뭐야? 이거 원래 프레이야만 살 수 있는 전용 칼인데 왜 얘가 살 수 있냐?
지.
뭐였지?
아, 꾹 누르라는 게 이거였어? 잠깐만. 설마.
징.
아, 게이지 올린 다음에 아, 이렇게 쓰는 거구나.
하세기!
오케이, 간지. 간다. 병력일섬 보여준다 내가. 잠시만요. 양털이 없어요.
이거나 드셔.
아, 맞네. 터지네 맞으면은. 데미지가 더 센 건가? 야, 아무래도 이거 너무 비싸. 일반 활이 철이 몇 개였더라? 16개인가? 그런데 얘는 40개야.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
오케이. 야, 잘 맞는다. 바닥에다 써보라고요? 야, 설마 이거 나 맞냐?
뚝배기.
와, 나도 맞는구나. 활 쏴도 약간 안 맞고 그런 버그 있잖아. 그런 버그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무조건 맞는 활 같아. 야, 이 게이지바 뭔데 이거 게이지바. 석궁에다 조합해보라고요? 아, 그러네. 야, 생각해보니까 화살이잖아. 그럼 이쯤에서 궁금한 거 하나 더. 여기에서 다른 칼을 구매한다면은 능력이 써질지?
어림도 없다.
뭐야, 왜 안 사죠? 야, 이거 데미지 20짜리 칼인데 이거 잠깐만, 칼이 업그레이드 안 되잖아. 뭐야 이거. 안녕 친구.
뭐지?
와, 팔 들어가. 데미지 너무 쓰레기예요. 살려주세요. 병력 일섬으로 때려야지 게이지가 찬다고요? 야, 지금 채팅창에서도 지금 혼돈이 오고 있어. 지금 업데이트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채팅창에서도 지금 뭐가 맞다로 싸우고 있어. 야, 근데 이거는 좋다. 이동하면서 차징한 다음에 대시 거리가 너무 짧아요.
못 지나간다.
선생님 버프 좀 해주세요. 야, 대시 거리가 제이드보다 짧으면 어떡해. 이게 뭐야. 어? 어? 야, 이거 맞냐? 이거 맞냐고. 야, 그 와중에 칼이 없어졌어. 칼 없어진 상태로 병력 일섬. 야, 칼이 없어도 병력 일섬 쓴다. 이게 뭐 하는 거야. 그럼 이 상태로 armory 업그레이드하고 나서 프레이 한번 써볼게요. 어? 야, 얘 armory에 뭐가 있는데? armory에 뭐가 있다라고 뜨는데 여기에선 안 보이거든요? 일단 armory 사봐. armory에 분명 얘 전용 칼이 있거든요? 그렇다면은 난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분명 여기에는 내 전용 칼이 있다고 뜨는데 왜 armory에는 프레이야밖에 없지? 이 세상은 프레이야가 점령했어. 이제 곧 빙하기가 올 거야. 아, 블루 하나 남았구나. 야, 근데 나 데미지가 이래가지고 이거 이길 수 있나?
죽었어!
끝났다. 자, 왔습니다. 상점부터 확인해. 상점부터. 그래, 이거거든. 전용 칼이 있어야 되거든. 그치? 야, 근데 전용 칼이 전부 다 스킨인데? 이거 돌칼이고, 이거 철칼, 다이아몬드 칼, 에메랄드 칼 똑같은데요? 초반 국룰 다이아 먼저. 먹혔네. 자, 달려가면서 차징해가지고 점프하고 샷. 너무 짧아. 칼 살 때마다 이동 증가되는 거 아닌가? 설마. 그러면 진짜 갓키트. 설마 에메랄드 칼 찍어도 대시거리가 이러진 않을 거잖아. 에메랄드 칼 이렇게 대시하진 않을 거 아니야. 잠깐만, 철칼 사고 한번 가보자. 테키레키 이센.
아니야.
짧아요. 아, 철칼도 다르지 않아요. 이게 대시거리가 똑같아요. 야, 뛰는 건 진짜 뭔가 있어 보여. 뛰는 건 진짜 뭐가 있어 보이는데 실상은 아니, 짧아요.
죽어라 이 거머리. 정지하겠습니다.
오케이, 녹여버리고요. 자, 저 친구한테 한번 시험해보겠습니다. 데미지, 데미지. 친구야, 도망가지 마. 맞서 싸워. 이거 종말각인데? 야, 종말각 날카롭다. 오, 뭐야. 활이다. 야, 요 활에다가 폭죽 써봐. 요 활로 폭죽활을 쓰면은 네, 화살이 안 달아요. 지금 이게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폭죽이 안 써지는 대신에 화살도 안 달습니다. 야, 무한 인챈트 걸려있다. 이거 마인크래프트야. 무한 인챈트야. 근데 맞냐? 이거 안 맞을 것 같은데 화살? 선생님 잠깐 검문 있겠습니다.
아니야.
야, 안 맞잖아. 야, 이걸 누가 써? 버려 이거. 야, 니네가 써라. 선물 주고 간다.
밥을 부셔버릴 거야.
안 되네. 어, 뭐야? 버그 났다. 아니, 차징하고 나서 아이템 바꾸니까 이렇게 돼. 자, 요거 좀 캘게요. 요거 지금 게이지바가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에요 이거. 자, 저 철 들고 있거든요. 철 보이시나요 지금 철? 공작 버그 났어요 이거. 칼 들면은, 오 뭐야. 아, 칼을 두는 순간 기술이 나가네. 안녕하세요 선생님. 아이고야, 그거 내가 준 활인데 가지고 있었네. 일로와 일로와. 어딜 도망가 그냥.
제 겁니다.
데미지 업글 해주고 때려주고. 야, 이건 좀 아프다. 튀어.
멈춰!
야, 뭐 온다 뭐 온다.
오케이.
와봐 와봐. 와 보라고. 자, 병력 일섬 데미지. 와, 야야라라라라라라라. 야, 왜 이렇게. 아니, 6번 눌러야 되는데 5번이 같이 눌렸어. <laughs> 당황해가지고. 자, 여러분들 다 모이세요. 이 인간들 뭐 하는 거야. 다 모이세요 여러분들. 뭉쳐 뭉쳐. 한 군데 뭉쳐. 자, 요 상태로 병력 일섬 관통이 되나? 관통이 돼요. 아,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그거나 보자. 힐 이펙트가 이제 바뀌었거든요. 자, 때리면 다 처단입니다. 아, 누가 자꾸 때리냐. 다 그냥 죽어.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. 이렇게 하니까 약간 볼맛 나네.
쓰레기는 제거해야 돼.